용한수학의 용용이들, 용한의 학습 목표는 틀린 문제는 반드시 오답노트 작성 후 반복 숙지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고이 부산시 학력평가 예, 구 번 문제입니다. 자, 이걸 물론 첫 번째 풀이 이렇게 풀 수 있어요. 어떻게? 사인 제곱 시타랑 더하기 코사인 제곱 시타 합은 일. 여기다가 요걸 대입해서 문제를 푸셔도 괜찮아요. 근데 이 풀이보다 내 개인적으로 더 좋아하는 풀이, 나는 중삼 때 풀었던 삼각비를 더 좋아해요. 삼각비는 뭐지요? 직각 삼각형의 변의 비를 뭐라 부른다? 삼각비란 말이에요. 근데 그 시타를 여기 잡을게요. 여기 시타를 잡는다면 사인의 정의는 빗변 길이 삼분의 그 대변 길이 일이 되는 거예요. 직각을 표시해주고. 어? 그러면 이웃변 길이 얼마지? 시타 이웃변 길이. 루트, 그렇지. 구 빼기 일, 팔. 팔은 이 루트 이까지 암산되지. 맞아요. 어? 그럼 이 그림에서 코사인 시타, 너 이름 뭔데? 코사인의 정의는 빗변 길이 분의 그 이웃변 이 루트인데, 자, 우리 제자들 그 시타의 범위는 몇 사분면 각이죠? 삼 사분면에서 코사인 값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우리 좀 전에 앞반 애들도 세모 코사인 그래프를 했거든요. 코사인 그래프는 오케이, 일, 삼, 사분면에서 삼, 사분면 여기 맞죠? 파이 초과 이분의 삼 파이 미만 범위에서는 양수, 음수요. 음수니까 양수를 만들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붙이면 돼요. 자, 그럼 탄젠트 시타도 계산할까요? 탄젠트 정의는 시타의 이웃변분의 대변, 그래서 이 루트 이분의 그 대변 일이 된답니다. 그 삼, 사분면에서 어, 탄젠트 값 한번 생각해 볼까요? 탄젠트 생각했지? 머릿속에 눈 감고도 음, 영 콤마 일에서 아, 영 콤마 영에서 쭉 점근선 이분의 파이까지 쭉 올라가고 이, 사분면 맞죠? 쭉 올라와서 파이 콤마 영을 지나고 삼, 사분면 파이 콤마 영에서 쭉 올라가서 점근선 x equal 이분의 삼 파이고요. 맞죠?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 같죠? 그래서 이건 주기가 파이죠. 사인과 코사인은 주기가 얼마예요? 이 파이죠. 그 탄젠트는 주기가 얼마다? 파이라는 거 인지하셔야 돼요. 그래서 삼, 사분면에서는 탄젠트 양수, 음수예요. 양수니까 여기다 플러스를 붙여 그대로 쓰는 걸 예, 더 좋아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풀이, 중삼 풀이, 삼각비로 푸는 풀이. 실전 수능에 나온댔지? 지금 기본서 할 때도 이거 이런 표현 수능에 나온댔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부산시 교육청 학력평가 십일 번 문제입니다. 반지름 길이가 사, 내접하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어떤 법칙? 그렇지, 사인 법칙이에요. 사인 법칙 증명 필요하면 손 해드릴게요. 뭐, 뭐. 쌤한테 구구단이거든. 구구단 뭐 수천 번, 수만 번 해도 지겹지 않습니다. 난 지겨움을 잘 몰라요. 왜? 나는 프로거든. 아마추어가 아닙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각 A의 대변 small a, 각 B의 대변 small b, 각 C의 대변 small c. 이걸 외심이라고 부르죠. 외심의 정의는 세 변 A, B와 비씨와 서무 씨에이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을 외신 아웃 센터라는 표현을 쓰죠. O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 근데 주어져 있는 건 그 반지름 길이가 얼마라고 했지?
사
사라고 했어. 이만큼을 capital R, 예, 사라고 표현할게요. 보자마자 직독직해. 알았지? 그러면 어 우리 누가 뭐래도 각의 크기 하면 몇 도 또는 몇 라디안?
일
그렇지, 파이 라디안이잖아. 그러면 A 더하기 B는 몇 라디안? 어떻게 쓰실 수 있어요?
I C
파이에서 뭘 뺀다? C를 빼는 거예요. 물론 대부분 선생들 또는 학생들도 외우는 친구들 많아. 나는 못 외웁니다. 혹시 공식 유도해달라는 친구, 공식 자체를 있죠, 그죠? 선생님 뭐 나도 기억이 안 된다. 혹시 필요하면 선생님 나도 공부해서 가르쳐 줄게요. 네가 학교 선생님하고 똑같이 수업해 줄게. 근데 나는 우리 제자들이 이걸 그대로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사인 그래프 그대로 날것 그대로 받아들일게요. 파이에서 C만큼 왼쪽으로 간 거, C를 예각으로 두세요. 원점에서 오른쪽으로 C만큼 간 값과 함수값이 같죠? 맞아요. 그래서 사인 파이 빼기 C라는 건 사인 파이와 같죠? 아, 사인 C와 같죠? 이해가 되니?
예.
예, 이 녀석은 얼마더? 그렇지, 사인 C다. 그럼 준식은 사인 A, 사인 B, 사인 C 합이잖아요. 그럼 이때 이 그림을 보면 뭐가 떠오르지? 어떤 법칙? By 어떤 법칙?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법칙 불러볼까요?
사인
사인 A분의 small a,
사인 B분의 small 사인 C분의
사인 B분의 small b, 그렇지. 사인 C분의 small c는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두 배, 이알이니까 여기서는 팔과 같죠?
이알
괜찮나? 그러면 사인 A는 어떻게 쓰실 수 있어요? 여기 준식은 바로 씁니다. 사인 A는 사인 A 대신 뭐분의 뭐? 사인 A분의 small a 값이 십육이니까 여기 맞죠? 녀석은 십육분의 small a. 아, 팔이네요. 어, 사가 아니네. 아니, 팔이 아니네. 내가 계산 암산해 버렸군요. 반지름이 사죠? 아이고, 아이고, 암산했네. 쏘리. 여기 사가 들어가니까 팔분의 A가 되죠. 그럼 두 번째, 사인 B는 뭐죠? 이 둘 연결한다면
일분의
팔분의 small b. 이 둘 연결해 보세요. 그렇지. 팔분의 small c네. 분모 통일되네. 그리고 그 세 변의 길이 합을 알잖아. 얼마랬지? 십이라고 했거든. 그래서 팔분의 십이. 사로 약분하면 이분의 삼. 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고이 어, 부산시 교육청 학력평가입니다. 십이 번 에프엑스가 있어요. 그 역함수 그래프가 얘를 지난대요. 어? 에프엑스 역함수를 구해서 풀어도 괜찮지? 근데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이 말의 의미는, 이 말의 의미는 F, 오케이, A 플러스 오는 바로 A 플러스 이가 나온다는 얘기지.
이해되지? 그 말은 x자리에 뭘 대입한다는 얘기예요? 말 그대로 a 플러스 오를 대입한다는 얘기고 y자리에 뭘 대입하라는 얘기예요? a 플러스 이를 대입하라는 얘기야. 이 문제에서는 크게 안 쓰였는데 혹시나 역함수가 주어져 있으면 역함수는, 아, 틀렸다. 역함수가 얘를 지나죠. 아, 이거 참. 아이고, 이게, 이게 틀렸네. 에헤이. 역함수가 쟤를 지나죠. 그래서 x자리에 얘를 지나고 y자리에 얘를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역함수를 계산해 볼까요? 어떻게 쓰실 수 있어요?
X
요게 그러니까 밖으로 바꿔 얘기하면 역함수가 얘를 지난다는 건 이 원함수는 x자리에 뭘 대입해야 돼?
I
아니지. 그러니까 뭐 x자리, y자리, y에 있는 a 플러스 일을 대입하는 얘기고 y자리에 뭘 대입하는 얘기예요?
A
a 플러스 오를 대입하는 얘기 아니에요?
음,
이해되지? 알겠지? 아, 무슨 말이냐면, 자, 그림 잠깐만 다시 한번 표현한다면 y equal x라는 직선이 있어. 뭐 정확하지 않고 정보도 없어요. 에프엑스가 예를 들면 이렇게 지나는 거야. 이 지수함수니까 만날 수 있으니까 모른다? 모릅니다. 이렇게 지나는 지수함수라면 이 녀석은 예를 들면 a 플러스 이, a 플러스 오를 지난다는 얘기야. 그럼 역함수는 로그함수가 나오겠지? 이 점을 어디를 지나? 같은 거리만큼 수직이잖아. 그래서 어디? a 플러스 오, a 플러스 이를 지난다는 얘기지. 맞아요? 이거 이해되나?
예.
지수함수, 역함수, 로그함수, 역함수 맞죠? 서로 역함수 관계거든. 알겠지? 그래서 여기 원함수에는 뭘 대입해? x자리에
A
잘못 적었다, 그지? 이거, 아, 이거 잘못 적었네. 이, 아, 아, 이게, 어, 잠깐.
네.
아, 역함수 맞지?
네.
이거 원함수 맞네. 어, 맞네. 아, 틀린, 틀린 줄 알았다. 그래서 y자리에 뭘 대입해? a 플러스 오. x자리에 뭘 대입해? a 플러스 이를 대입하면 되죠. 자, 이해되시나요? a, a 소거되죠? 오는 삼의 몇 승? 이 승. 뭐가 안 맞는데, 그죠? 잠깐만. 이거 빼기 이다, 그죠? 아이고. 어, 이인데, 그죠? 삼의 a승. 자, 알겠죠? 삼의 a승 값을 자체를 구했으니까 답은 오가 되는 거야. a를 구하란다면 뭐예요? 밑을 삼으라는 오의 로그인데 삼의 a승을 물었잖아. 답은 오라고 쓰셔야 돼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부산시교육청 학력평가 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이 녀석을 만족하는 오케이 뭘 물었어? 정수 x의 개수가 뭐니? 라고 물었어요. 맞아요. 이 자체로 나중에 그릴 수 있, 그릴 수 있는 아이가 되면 졸업하세요. 나중에 함수로 자체로 그릴 수 있어요. 네, 뭐 굳이 안 그리겠습니다. 자, 식으로 한번 풀어드릴게요. 함수로 그리는 건 나중에 미적분 할 친구면 꼭 덤비세요. 자, 두 개의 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앞쪽에 이 엑스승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럼 뒤쪽은 뭐가 돼야 돼?
아,
삼분의 삼의 엑스승 마이너스 일 빼기 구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 그래 곱해야 영 이상이 되잖아. 위에 거 풀면 이 엑스승이 팔. 그래서 이게 삼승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만족한 x 범위는 삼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되죠. 얘를 풀어볼까요? 삼의 마이너스 x승 값이 구를 넘기면 삼의 이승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x가 커야 돼? 이가 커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그럼 x 범위는 마이너스 이 이하라는 거야.
이보다
수직선에 표현한다면 만족하는 범위는 공집합, empty set. 두 번째, 음, 빠르나?
영
음, 집중. 그래서 앞쪽에 이번에는 반대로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럼 뒤쪽 소괄호가 뭐면 되지?
정보다 작거나.
역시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곱하면 영 이상이 되잖아요. 허, 이 녀석은 이의 x승 값이 팔, 그래서 얘 삼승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럼 만족하는 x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영
얘를 풀어버리면 삼의 마이너스 x승이 작거나 같다. 삼의 이승보다. 마이너스 x 값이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 그럼 만족하는 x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죠. 수직선 위에 표현하면 뭐가 되지?
X는 마이너스
어, 저거 마이너스 x가 이보다 이가 커야 되는 말이에요.
아, 여기 틀렸네. 아, 그렇지, 그렇지. 여기 틀렸네. 음, 이렇게 되고 x는 마이너스 이 이상이 되죠. 마이너스 이 이상 이 범위랑 삼 이하 동시에 성립하는 범위 뭐지요?
마이너스 삼
그렇지. 마이너스 이 이상 삼 이하가 되는 거죠. x 범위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상. 근데 정수의 개수를 물었잖아. 손가락 세지 말고 닫혀있는 구간이라고 했습니다. 양끝 빼주고 일을 더해주면 되죠. 몇 개? 여섯 개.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